안녕하세요, 캐삼입니다. 여러분 김밥이나 캘리포니아 롤 좋아하시나요? 오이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오이가 들어가야 식감도 좋고 맛있더라고요. 오늘 보여드리는 영상은 제가 알고 있는 오이를 써는 여러가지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Let's go! 캐삼. 우선 오이를 흐르는 물에 잘 씻어주시고 양 꼭지를 잘라낼게요. 서양 요리에서는 보통 오이 스틱용으로 사용하거나 샐러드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삼 등분 해주고 반으로 자른 후 숟가락으로 오이씨를 제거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썰어주고 샐러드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껍질은 벗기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요. 오이씨는 집에서야 아까우니까 제거하지 않고 먹는 경우가 많지만 레스토랑에서는 수분이 많이 나오는 씨 부분은 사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오이를 사 등분 후에 이렇게 씨를 포 떠주면 오이 스틱으로 사용되기도 해요. 그리고 이 오이 스틱을 또 한번 포를 떠주고 잘 정렬해준 후에 채 썰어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동양 요리에서는 이렇게 돌려깎기를 하기도 하죠. 이 방법은 한식에서도 쓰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손가락 조심해서 칼을 미세하게 지그재그 반복하시고 두께 조절을 하면서 돌려깎고 씨까지 도달하면 씨는 제거하고 펼친 다음 반으로 자르고 두 장을 포개서 채 썰어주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방법은 보통 롤을 많이 만드는 일식 셰프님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예전에 일식이 배워보고 싶어서 일하는데 거기 셰프님들이 알려준 아주 쓸만한 방법인데 하루에 몇백 개의 롤을 만들어야 하는데 일일이 돌려 깎을 수 없을 때 사용하면 정말 유용한 방법이에요. 집에 남는 나무젓가락 있으면 칼날이 들어갈 만큼만 홈을 파주세요. 홈을 팔 때는 소중한 칼날이 상하지 않게 막 쓰는 칼이나 빵칼 사용하면 좋아요. 여기서 사용되는 칼은 외날칼이 더 잘 잘려서 많이들 그렇게 사용하는데 양날칼도 길이만 길다면 가능해요. 칼날이 잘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이제 젓가락을 뜯어서 오이가 들어갈 만큼 벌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칼날을 홈에 끼우면 준비 완료. 칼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도마 아래쪽으로 오이를 옮기면 자연스럽게 도마 밑으로 손이 가고 칼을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는 공간 확보도 되고요. 왼손으로는 오이를 짓누르면서 돌돌 말아준다고 생각하고 쭉쭉 밀면 순식간에 오이가 포 떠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반으로 자르고 하나로 포개서 채 썰어주고요. 이렇게 그냥 젓가락을 고정하지 않고 사용하면 단점이 한번 사용하면 젓가락을 다시 정렬해주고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을 잡아먹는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 방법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젓가락 틀이에요. 고무밴드나 플라스틱 랩을 사용해서 젓가락들을 고정시켜주면 돼요. 저는 주로 플라스틱 랩을 사용해요. 랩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고 저렇게 길게 돌돌 말아준 후에 쭉쭉 당겨주면 단단하고 질긴 끈이 만들어져요. 젓가락은 세 쌍이 필요하고요. 두 개는 평행으로 놓고 하나는 그 위에 올려주면 돼요. 평행으로 놓은 젓가락의 간격은 삼 등분한 오이가 넉넉하게 들어갈 만큼이면 돼요. 그리고 만들어 놓은 끈으로 X자를 만들면서 칭칭 감아 묶어줄게요. 뭐 공식 같은 건 없고 그냥 잘 고정되도록 묶어주면 돼요. 거슬리는 부분은 잘라내고요. 삼 등분한 오이를 올려보고 홈을 파줄 위치를 정하고 아까처럼 빵칼로 칼이 들어갈 만큼 홈을 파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틀이 만들어졌고요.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오이를 돌려주면 쓱쓱 아주 잘 잘려나가죠. 아까와는 다르게 젓가락을 다시 정렬할 필요 없이 바로바로 사용이 가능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눈앞에 잘라야 할 오이가 열 박스씩 쌓여있을 때는 이야기가 달라지지 않겠소. 궁금한 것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캐삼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소. 그럼 안녕히 가소. 캐삼 구독 눌러 주세요. 캐삼.